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팔 강입니다. 팔 강에는 어떤 것을 준비를 해야지 되는지, 실습할 때 그리고 시험 볼 때 어떤 것을 준비를 해야지 되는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방수 팔 강 시험 준비물에 해당이 됩니다. 이번 강의에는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네이버에서 한국건설교육원 웹 주소에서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은요, 저희 한국건설교육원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관련된 자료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한국건설교육원 합격의 영광! 제일 필요한 게 뭡니까? 전처리할 때 손타카 필요하지요. 손타카 꼭 챙겨 주셔야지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리콘과 실리콘 건 꼭 개인지참 준비물에 해당이 됩니다. 실리콘 처리를 안 해주시면 어떻게 됩니까? 오작에 해당이 됩니다. 여러분 아셨죠? 개인지참 준비물 이렇게 보면은 이십 가지가 되는데요. 이번 강의에 말씀을 드린 중요한 사항은 여러분 어때요? 중요한 사항 꼭 필요한 거는 여러분 챙겨주셔야지 됩니다. 만약에 여기 십이 번에서 안전모 있는데 안전모를 안 쓰시면은 십 점 감점이 됩니다. 여러분 아셨죠? 제일 중요한 거 손타카가 되겠습니다. 손타카 되겠고요. 일전에 말씀드린 그리고 가위나 칼이 되겠지요. 안전화나 운동화, 그리고 마스크, 그리고 먹통. 먹통은 굳이 필요치가 않습니다. 전처리할 때 면테이프, 면테이프나 청테이프 필요하지요. 볼펜, 부탄가스 꼭 필요합니다. 실리콘 코킹건 꼭 필요하고요. 안전장갑 필요하고요. 빗자루, 안전모 꼭 필요합니다. 여러분 아셨죠? 방수 시험을 볼 때 작업복, 작업복이 필요합니다. 양복 입고 시험 보시면 안 되지요. 이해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실습 장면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여기에서 실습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철제 줄자, 권척이라고 하죠. 꼭 필요하고 철제자 일 미터짜리 꼭 필요합니다. 칼 꼭 지참을 해 주셔야지 되고요. 그리고 토시는 없어도 됩니다. 토시는 없어도 되고요. 가급적이면 준비를 해 주셔야지 되지요. 토치램프 꼭 필요합니다. 흑손도 꼭 필요하고요. 그리고 기타 재료는, 기타 재료는 시험장에, 시험장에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. 시험장에 비치가 되어 있는 거 뭡니까? 방수틀, 방수틀이 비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아스팔트 시트지, 그리고 펠트지, 그리고 배수구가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. 화면에서 보시고 있는 가위, 요 정도의 가위 커터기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분필이 필요하죠. 분필이나 아니면 페인트 마카가 필요합니다. 이 부분은 어디에 써요? 재단을 할 때 쓰거나 어디에 씁니까? 방수 영역을 표시를 할 때 쓰게 됩니다. 여러분 페인트 마카나 분필 꼭 지참을 해 주셔야 됩니다. 먹통, 먹통은 필요치 않고요. 여기 이 부분에 있어서 청테이프, 청테이프는 꼭 필요하게 됩니다. 토치램프, 토치램프 꼭 필요하죠. 이렇게 토치램프 하나 꼭 준비를 해 주셔서 시험날이나 실습할 때도 챙겨 주셔야지 됩니다. 여러분 아셨지요? 그리고 여유 부탄가스, 부탄가스 하나 더 가져오셔야지 됩니다. 시험을 볼 때 이렇게 보면은 토치 램프를, 토치 램프를 두 개 정도 준비를 해 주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그게 좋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, 제일 중요한 거 손타카 필요하다 그랬죠. 그리고 실리콘 코킹 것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방수 시공을 할 때 목장갑보다는 이렇게 빨간 고무 코팅 처리한 빨간 고무 코팅 작업 장갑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. 여러분 아셨죠? 그리고 이러한 조그만한 쓰레받기나 자가 쓰레받기나 빗자루 필요합니다. 안전모 중요합니다. 안전모를 안 쓰시면은 십 점 감점이 됩니다. 여러분 아셨죠? 그리고 권척, 권척 이 미터 이상, 삼 미터, 보통 시중에 나와 있는 게 오 미터 이상이죠. 이러한 권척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시험 볼 때나 실습할 때 꼭 가지고 오셔야지 됩니다. 칼, 시중에 나와 있는 칼 요 정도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. 토치, 그리고 토시, 토시도 이 정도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. 흑손, 흑칼이 있는데 너무 큰 건 말고요. 제일 작은 거 여기 폭이 오 센티미터 이하가 되는 게 있어요. 여기 길이는 몇 센티미터요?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어 있는 거. 흑손 필요합니다. 흑손 필요하고요. 배수구 용융 처리를 할 때 꼭 필요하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합격의 영광 한건설교육원, 이번에는 팔 강 시험 준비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